오늘은 드디어 에이오님 바인더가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주소를 안 떼고 이렇게 <laughs> 편집으로 제가 가리고 있겠죠? 그러는 이유가 이거가 여기 적혀있듯이 박스 개봉부터 동영상을 찍어달라고, 이 동영상이 그렇게 요긴하게 쓸 수도 있어요. 그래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떨려. 예뻐. 여러분 보이세요? 아, 진짜 예쁘다. 제가 속지도 사이즈별로 한 개씩 더 시켰거든요. 우선 이거 좀 치우고. 어떡해, 너무 예쁘다. 어머. 우선은 이렇게 도착을 했어요. 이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뒷면에는 정국 of BTS, 그리고 여기 에이오님 트위터, 이걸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머, 너무 예쁘다. 여기에 적혀있는 게 진짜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홀로그램으로. 아, 너무 예뻐. 제가 이렇게 큰 바인더는 처음 사보거든요. 어머, 미친 거 아니야? 헐. 아, 바인더에 이렇게 사진을 넣을 생각은, 아, 진짜 이게 에이오님이 엄청 열심히 만드셨대요. 속지를. 엄청 딱딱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이 바인더 속지가, 아, 진짜, 아, 좋다. 바인더 속지, 아니 바인더가 일반 속지랑은 크기가 다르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제가 한 세트씩 더 샀거든요. 거꾸로네. 헐, 이런 것도 넣어주셨어요. 이렇게 스티커도 엄청 예뻐요. 우선은 이거는 나중에 제가 포카들이 많아지면 뜯고 저에게 있는 포토카드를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거는 정국 오빠 앨범 포카나 그냥 자잘한 정국 오빠 포카들 그거 드래곤볼 하려고 한 거고, 이거는 그냥 남은 포카들이에요. 남은 포카들이나 제가 콘서트 가서 받았던 MD들? MD? 우선 이거부터 한번 정리해볼게요. 우선 이렇게 작은 애들부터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이 장에다가 우선 이렇게 한 장을 다 정리했는데 진짜 대박! 너무 예뻐요. 그리고 한 장을 더 뽑아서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. 이번에는 전티어, 결앤서.
이렇게 두 번째 장도 마쳤고 이번에는 세 번째 장 한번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페르소나랑 비월 쿠폰이랑 비월 포카랑 이거는 제가 맵솔은 2번, 4번을 아직 못 모았어요. 이거 제발 싸게 <laughs> 양도하시는 분 연락을 주세요. 진짜 웸블리 양도하시는 분도 연락 주시고 제발 연락을 주세요, 저에게. 이렇게 세 번째 장도 끝냈고 이제 큰 포카들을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. 아, 큰 포카들 전에 어디 있지? 이렇게 교통카드랑 아미부스 포카가 있는데 이걸 아까 여기에 덜 나온 부분에 넣어주도록 할게요. 이제 큰 포카를 한번 정리해 줄 건데 우선은 상남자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남자는 그런데 근데 이렇게 두 개를 넣는다고 하면 엄청 움직일 것 같거든요. 상남자는 테이프를 사용해서 어느 정도 안 움직일 수만 있게 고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또 엄청 움직이면 보기가 싫잖아요. 우선은 이것도 옆으로 치워놓고 이제 크기가 조금 덜 큰 것들 얘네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얘네는 여기에다가, 아, 이거 아니나? 이렇게 네 컷? 네 컷이라 해야 되나 이게? 여기에다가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다 정리를 해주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남은 포카들은 이거는 사이즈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여기에 들어가려나? 이렇게 이건 이렇게 냅두고 이제 이거는 남은 포카들.
이것도 다 끝냈고 이제 정국 오빠 가지고 있는 제가 가지고 있는 정국 오빠 포토카드는 끝난 것 같아요. 그리고 남은 이 포카들도 한번 다 정리를 해보고 오겠습니다. 근데 이렇게 진짜 다 모아놓으니까 너무 예뻐요. 이래서 사람들이 다 드래곤볼 드래곤볼 하시는구나. 제가 지금 이렇게 네 장으로 나누어져 있는 바인더를 다 쓴 것 같거든요. 저게 제일 많이 쓰일지 진짜 꿈에도 몰랐어요. 바로 뜯어가지고 4장만 한번 꺼내도록 하겠습니다. 윙즈도 제가 드래곤볼을 준비하고 있고 지금 단체랑 남준 오빠랑 호석 오빠만 없는 것 같아요. 이제 대망의 마지막! 이렇게 정리가 다 되었는 것 같아요. 우선은 다른 멤버들 사진들부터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왜냐면 왠지는 모르겠어요. <laughs> 이렇게랑 이렇게부터 넣어보도록 할게요. 정국 오빠도 이렇게 다시 이렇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들 <laughs> 어떡하지? 앞에 있는 것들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우선은 사진을, 아 진짜 예쁘다. 아까는 화면으로만 봤는데 아 진짜 예뻐요. 아 진짜 이거 너무 예쁘다. 아니 카메라에 좀 이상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이거 와 진짜 예뻐요 이거. 미친 거 아니야? 아이고 끓김이 와 있어서 온 것 같아요. 안 보이시려나? 이렇게 진짜 마음이 아프네요. 다른 것도 한번 봐야겠다. 얘네 둘이는 괜찮은데 얘가 좀 끓켜서 왔어요. 이 부분이. 아, 화면은 계속 안 보이지? 이렇게 보면 보이는데 우선 저는 이거를 맨 앞에다가 둬야겠어요. 그리고 이제 정국 오빠가, 오 진짜 예쁘다. 정국 오빠가 끝날 때 여기에 둘 중에 뭐 넣지? 진짜 너무 예쁜데? 저는 그래도 이게 더 좋습니다. 이제 그리고 이거는 제가 나중에 요인하게 쓸 거기 때문에 이건 일단 빼고, 이거는 제가 나중에 쓰는 날에 기원을 하면서 포토카드가 엄청 많아지는 날까지 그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. 어떡해, 너무 예뻐요. 아 진짜 너무 예쁘다. 여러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저의 포토카드 바인더. 아 너무 예뻐. 아니 이거 옆에도 엄청 예뻐요. 근데 이게 양도 받을 때부터 엄청 노랬어요. 왠진 모르겠어요. 승허 이 버전이 이거 어떡해, 진짜 너무 예쁘다. 제가 지금 이거 녹화를 거의 30분이나 했는데 아 진짜 너무 예뻐요. 이거 미니포카 얼른 모아가지고 미니포카를 나누는 용도로 쓰면 되겠다. 저 뒤에 있는 애를. 어떡해, 너무 예뻐. 이거 윙즈도 얼른 드래곤볼 해야겠습니다. 이렇게 저의 포토카드 바인더는 끝이 났고요.
여러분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? 에이오님 바인더 지금은 재고 판매가 끝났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진짜 너무 예쁘죠? 아 진짜 이거 화면보다 실물이 훨씬 예뻐요 진짜. 그리고 생각보다 엄청 커요. 이게 맵솔보다 큰 것 같은데? 진짜 맵솔이랑 맵솔보다 커요. <laughs> 어떡해. 이거를 어떻게 제가 <laughs> 보관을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 그래도 엄청 예쁜 바인더를 구매했습니다. 여러분 에이오님 바인더 아세요? 그러면은 이제 저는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 안녕.